이쪽 부분은 stator 코일을 교환을 다 하기는 한 건데, 요 고정 볼트, 예, 볼트랑 이제 요쪽 너트, 예, 요쪽 부분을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. 그리고 뭐 꼭 요청이 없다고 하더라도 요 볼트가 풀리면서 프라이머리 쪽 커버에 데미지를 준 거기 때문에, 네, 요 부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요 체인 tensioner를 먼저 빼줘야 됩니다. 요 tensioner 고정 볼트를 이제 풀어줍니다. 풀어주고 빼낼 때 이렇게 살짝 잡아서 빼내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그다음 요 고정 볼트를 한번 풀어 볼게요. 이제 요 보통 요 볼트를 풀러낼 때 이제 임팩으로 그냥 하실 수도 있지만 임팩보다는 손으로 풀러 보는 게 좋아요. 요 볼트나 이제 안쪽에 받아주는 부분, 나사산의 컨디션이라든지, 예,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의 힘을 줬을 때 이 풀리는 이 감을 보고 이 부품에 대한 컨디션을 또, 예, 추측을 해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풀러 보겠습니다. 록타이트를 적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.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좀 이 토크 값으로 정상적인 토크 값으로 조여졌으면 이제 록타이트도 적용이 되잖아요. 그러면 좀 굉장히 힘들게 풀려요. 뭐 쉽게 풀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힘이 좋으신 분들은, 예. 근데 정확하게 조여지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.
록타이트를 바르긴 바르셨는데, 안 바른 건 아닌 것 같아요. 네. 근데 요쪽 그 앞쪽 부분, 고정하는 stator 쪽 부분은 이 볼트를 두 번에 나누어서 이제 조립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. 네. 그리고 이제 요쪽 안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그 록타이트, 이런 이제 그 이물질들이 남아 있게 되는데, 이 앞전에도 그렇고 요거를 깨끗하게 세척을 안 하고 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부분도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, 요런 이물질이나 기타 이제 요런 이물질 같은 게 요 프라이머리 이제 안에서 이제 회전을 하면서 오일이랑 같이 이제 회전을 하잖아요. 막 이렇게 윤활도 되고 하다 보면 요 클러치 쪽이나 이제 stator 코일, 안쪽 부분에 요 이물질이 가서 탁 끼게 돼버리면 이제 부품에 이제 데미지를 먹기도 하고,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방지하려면, 그런 부품들 세척을 좀 잘 해주시는 게 좋겠죠. 요 뒤쪽 클러치 쪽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네, 요 클러치 쪽은 이제 반대로 되면 됩니다. 우선 여기를 그냥 손으로만 좀 다시 조여놨어요. 조여놓고, 요 클러치 허브 쪽 너트를 너무 세게 조이신 것 같아요. 와. 예. 네, 우선 그래도 확인차 다 다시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조립을 하기 전에 한번 세척을 해 보겠습니다.